상과염은 치료 방법도 다양합니다. 다양한 치료법들에 대해 살펴보고 어떤 원리로 진행되고 또 어떤 점을 주의해야 하는지 하나씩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스테로이드 주사, 아마 가장 많이 사용되는 치료법일 것입니다. 어깨나 팔꿈치 이외에도 여러 부위에서 많이 쓰이고요. 실제로 논문 통계를 봐도 전 세계적으로 여전히 가장 많이 쓰이고 있는 방법입니다. 예전에는 데포메드롤이라는 약을 주로 썼고 최근에는 트리암시놀론이나 덱사메타손 같은 약제를 많이 사용합니다. 효과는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특히 처음 맞는 분들은 통증이 눈에 띄게 줄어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시간이 지나면서 효과가 점점 짧아진다는 겁니다. 처음엔 삼 개월 정도 갔다가 두 번째는 이 개월, 세 번째는 한 달, 그 다음에 일주일, 결국 효과가 거의 없어지게 됩니다. 주사 간격을 너무 짧게 쓰면 약에 대한 감수성이 떨어져서 통증 호전 정도가 굉장히 낮아집니다. 또한 피부가 변색될 수 있습니다. 허옇게 색소가 빠지듯이 변색이 되고요. 일부 근육이 위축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부작용의 가능성 때문에 스테로이드 사용은 조심해야 합니다. 근육이나 힘줄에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들어갈 경우 근육이나 힘줄을 약화시켜서 결국 추가적인 건손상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스테로이드의 반복 사용은 장기적으로 근육에 대한 안 좋은 결과를 낳기 때문에 지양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팔꿈치 질환에서는 스테로이드 주사를 크게 권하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스테로이드 주사가 모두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 예를 들어 당장 일을 해야 되는데 통증이 너무 심해 다른 치료를 기다릴 수 없는 경우라면 일시적 해결책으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다만 주사 간격을 충분히 두고 그 사이에 스트레칭이나 다른 치료를 병행하면서 호전을 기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